오케이. <laughs>
Congratulations.
Thank you, thank you.
안녕하세요. 미국이모 비바입니다. 미국에서는 타주로 이사가는 것을 완전히 새로운 나라로 이민 가는 것과 똑같다고 표현을 하는데요. 그럴만도 한 것이 차량 등록과 운전면허증 발급을 또 새로이 해야 합니다. 오늘은 저희가 어, 텍사스 주민이 되어가는 과정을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.
슈. 가자. 자, 여기서 이제 어, inspection 마치고 출발합니다. Paper는 차 안에 있다고 하니까 한번 볼게요. 어디 있는지. 아, 여기 있구나. 짜자잔. 패스.
타이틀? 이건가?
맞지.
아.
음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Thank you, thank you. 응. 응. 자, 오늘 뭐, 뭐 했어요?
우리?
어.
우리 차량 등록했지.
어.
이거 텍사스 차예요.
어, 이제 바꿀 거예요, 이제.
바꿀 거예요.
어, 바꿀 거예요.
네, 얼른 가자, 비와.
어, 오늘 비 오는 날. 오, 좋네.
어, 도착했습니다.
Safety drive license.
어, 주차하고 내리십시다. 아, 여기.
Yes.
아, 자리 좋다. 원래는 예약이 필수인데 저희는 예약 가능한 날짜가 무려 육 개월 뒤더라고요. 그래서 무작정 오피스에 찾아갔는데 다행히 처리를 해주었습니다. 저희 운전면허증 갱신하러 왔는데 서류를 덜 가져와가지고 지금 다시 집에 가고 있어요. <laughs>
캘리포니아에서 텍사스로 이민 왔어.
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주로 이사를 온 게 다른 나라로 이민 온 거랑 마찬가지라고 하더니 정말 그렇네요. 지금 여기 뭐가 필요하냐? Social Security card랑 저희 그 합법적으로 거주를 하고 있다는 그런 증빙 서류, 저희는 green card 필요해가지고 지금 다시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임시 저거 받았어요. 임시. 아우, 나 펜 들고 나왔네? 이거 펜 갖다 놓고 올게. <laughs> 받았다. 집에 가자.